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구일입니다. 자, 검찰이 문재인을 직접 겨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원석 새 검찰총장이 지명된 이후에 어떻게 보면 그의 첫 작품이라고도 평가할 수 있는 이런 움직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대전지검이 조금 전부터 세종시에 있는 대통령 기록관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기록관을 압수수색한다는 의미는 바로 그 대통령, 전직 대통령을 직접 겨냥해서 수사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한 그 관심을 끌고 있고 파장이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요 부분에 대해서는 곧 저 살펴드리도록 하고, 우선 그 전에 한국갤럽 여론조사 잠깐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주요 내용만 살펴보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나온 한국갤럽 여론조사, 아, 물론 뭐, 에, 만족할 수는 없는 이런 것이지만 지난주하고 비교했을 때 의미 있는, 아, 그런 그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난주와 비교해서 의미가 있다는 얘기는 바로 지난주에 이준석이 그 망동을 부리고 완전히 그 악질적인 행동을 해가지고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에 엄청난 그런 그 타격을 주기 위해서 정말 그 고의적인 이런 그, 어, 행동을 지속적으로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한국갤럽 조사에 의하면 우선 그 정당, 에, 대통령 지-, 지지도 조사가 지난번보다 한 삼, 삼 퍼센트 포인트 오른 것으로, 그 다음에 부정은, 어, 한 이 퍼센트 떨어진 것으로 요렇게 조사가 됐습니다. 삼 퍼센트 오르고 부정은 이 퍼센트 떨어졌다. 긍정은 오르고, 그 다음에 정당 지지도도 지난번 그 바로 일주 전에 조사에서는 민주당이 앞선 걸로 돼 있었는데, 자, 보십시오. 이번에는 오늘 나온 것은 국민의힘이 앞선 것으로 역전, 어, 된 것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크게 두 가지 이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통령 지지도하고 정당 지지도에서 똑같이 나타난 이런 현상, 즉 긍정적인 부분들이 올라가고 부정적인 부분이 내려간 거 아닙니까? 전체적으로 봐서 이것은 역시 두 가지 이유가 컸다고 보는데, 그 이, 이런 민주당에서 지금 벌이고 있는 뭐 당헌 개정이라든지 이런 그 정치를 퇴행시키는, 그 다음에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그런 식으로, 아, 자신들의, 에, 얼굴에 철가면을 뒤집어 쓰고 그런 그 거꾸로 가는 이런 그 정치 행태, 아, 이런 것들도 영향을 미쳤을 것이고, 그 다음에 역시 그, 아, 윤-, 이준석이가 계속적으로 뭐 기자회견 이후에 여러 가지 언론 바-, 방송에 나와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그래도 어쨌거나 집권당 대표를 지냈던 그 이 젊은 꼰대가 말이죠.
뭐 거의 뭐 욕설을 하고 폭로를 하고 어, 고자질을 하고, 고자질도 아니죠. 그거는 완전히 자기 자신의 도덕적 수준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이런 그 짓거리들을 갖다가 계속적으로 하고 있어서 뭐 일부 여기에 국민들이 좀 영향을 받을 수도 있겠다 이런 불안감도 있었지만, 지금 상황을 보면 뭐 그 변화 수치가 높진 않지만 지난주에 비해서 확실히 오히려 보수층이 윤석열 대통령과 그 다음에 국민의힘으로 결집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이 지금 이번 한국갤럽 조사에서 나타났다. 요거는 뭐 지속적으로 이번 주에 발표된 조사, 여론조사에서 뭐 비슷하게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렸듯이 오늘 아침부터 지금 검찰이 대전지검이 세종시에 있는 대통령 기록관을 압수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월성원전 조기 폐쇄 고발건이 들어와 있죠. 자, 그런데 이 월성원전 조기 폐쇄 관련해서 그동안 대전지검이 수사를 해왔죠. 그래서 정재훈 전 한전 사장, 한수원 사장, 그 다음에 백운규 전 산자부 장관, 그리고 채희봉 전 청와대 산업정책비서관, 지금 그자가 아직도 한국가스공사 사장으로 있죠. 참 그 황당하고 파렴치한 그런 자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좌파들의 그런 그 아주 파렴치한 그런 행태를 보여주는 인물 중에 하나가 지금 채희봉인데 지금 아직도 한국가스공사 사장으로 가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엄청난 국가적인 경제적 손실을 불러온 그 인물이, 핵심 위치에 있던 인물이 그래서 기소가 돼서 재판을 받고 있는데 뻔뻔하게 가스공사 사장에서 아직 물러나지 않고 있고, 정재훈도 연임을 하려고 하다가 내부 반발로 이번에 쫓겨났죠. 자, 그런데 자, 대통령 기록관을 갖다가 압수수색을 하기 위해서는 이 지방법원에서는 어렵고 관할 고등법원에서 영장을 발부를 해줘야 이게 가능한데, 지금 관할 고등법원에서 이거를 저 영장을 발부해줬다는 얘기는 검찰이 제출한 영장 발부 사유가 대단히 그 내용이 보니까 심각하다 하는 것을 어, 법원에서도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이 영장이 발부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 내용은 곧바로 말씀드렸지만 문재인을 겨냥한, 문재인을 직접 겨냥한 이런 수사가 이제 본격화됐다. 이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 기록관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니고, 자, 전직 대통령들이 물러나면서 수십 년간 감추고 싶은 이런 내용들을 여기다 전부 다, 아, 다 때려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지정해 놓고 물러나지 않습니까? 지금 문재인도 마찬가지인데, 자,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검찰이 수사의 필요성을 자, 영장 청구를 하면서 법원에 제출했고, 법원이 그걸 보면서 어, 이유가 있다. 아, 이렇게 해서 지금 그 영장을 발부한 것인데, 통상의 압수수색 영장이 지방법원에서 발부받는 것과 달리 관할 고등법원에서 이 대통령 기록관 압수수색 영장은 발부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더 엄격한 이런 그 내용을 깔고 있지 않으면 어려운 것이죠.
아, 그래서 지금 그 과거의 대통령 아, 기록관 그 압수수색이 이루어진 것이 몇 번 있었는데, 예를 들면 그 노무현이 대통령 기록물 무단 반출한 것 때문에 굉장히 시끄러웠던 그때도 그렇고, 또 역시 노무현이 남북정상회의로 그 폐기 의혹을 받았을 때도 이 사건도 역시 결국은 아, 대통령 기록관에 대한 압수수색으로 이어졌고, 그 다음에 그 세월호 일곱 시간 기록 조작 의혹 등등 이런 것들인데, 이 거의가 보면은 바로 그 물러난 대통령에 대한 수사 필요성이 있을 때 대통령 기록관을 압수수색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검찰의 수사가 문재인으로 보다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 월성원전 사건 수사가. 이 월성원전이라는 것은 이 사건은 특히 문재인이 직접 개입한 그 혐의가 뚜렷하게 남아있는 사건입니다. 그가 그 저 에스엔 뭡니까 그 온라인에다가 글을 올렸죠. 월성원전 언제 폐쇄되느냐, 이렇게 청와대 내부 게시판에다가 글을 올린 명확한 물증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문재인은 대통령 재임 시절에도 검찰의 이러한 그 월성원전 사건 조사 이 부분에 대해서 유난히 신경질적인 반응을 많이 보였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문재인이 직접 개입돼 가지고 저 지금 수사가 진행됐고 또 진행될 예정인 것들은 꽤 많은데, 특히 월성원전 사건은 바로 그런 식으로 자신이 게시판에다가 글을 올려가지고 또 그 이후도 여러 가지가 있었겠죠. 그 부분을 지금 밝히기 위해서 이번에 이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고 발부가 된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뭡니까? 어디서 영화를 한 편 보고 와가지고 대선 운동하면서 그래서 원전이 위험하다, 폭발하면 큰일 나겠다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거 앞뒤를 충분히 저 가리지 않고 심사숙고하지 않고 그냥 중단시켜버려가지고 그로 인해서 한국의 이 저 원전 생태계가 상당히 파괴가 됐는데, 다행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그 부분에 대해서 확고한 철학을 갖고 지금 많이 거의 많이 복원을 시켜놨죠. 또 원전 수출도 굉장히 늘고 있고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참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이 저 이재명이나 문재인 외에 이런 자들이 혹시 또 집권을 했다면 우리나라 이 원전 경쟁력은 완전히 쑥대밭이 될 뻔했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그, 어, 대통령 기록관 압수수색을 통해서 결국은 이제 문재인이 이 월성원전 사건 당시 어떤 식으로 어, 지시를 했는가 이런 부분, 그 다음에 또 청와대 참모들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부터 어떻게 보고를 받았는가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결국 이제 대통령의 말과 지시에 관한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다 대통령 기록관으로 넘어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부분은 결국 기록관을 압수수색을 통해서 수사를 해서 밝힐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바로 그런 부분이라는 점 때문에 이거는 에, 지금 이제 현재는 이제 저 뭡니까, 어, 백운규 전 산자부 장관 기소됐고, 그 다음에 채희봉, 채희봉 현재 한국가스공사 사장, 당시 청와대의 산업경제정책비서관 역시 기소돼서 재판받고 있고, 그 다음에 정재훈 당시 그 한국 그 수력원자력 사장, 그 다음에 산업자원부 공무원들, 이들이 지금 그, 어, 기소가 돼서 재판을 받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검찰이 이렇게 대통령 기록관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갖다가 청구해서 이렇게 해서 수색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결국은 수사가 이제는 그들 위로 어, 갈 수밖에 없다라고 검찰이 판단한 것이고 그 내용이 거기에 담겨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에, 결국은 뭐, 어, 이 뭐 다 알려져 있는 사실이긴 하지만 그러나 법적으로 수사를 하면서 뒷받침하기 위해서 기록관을 조사하는 것이다. 압수수색을 하는 것이다. 문재인을 겨냥한 것이다. 지금 그 앞으로도 이 대통령 기록관에 대한 압수수색은 아마 줄줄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지금 그 새 정부 들어서 아마 윤석열 정부 들어서 첫 대통령 기록관 압수수색이 아닌가, 아, 제, 기, 제 기억에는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지금 그 이제 이번에 이거 물꼬가 터진 것이다. 지금 그 문재인 겨냥해서 지금 그 강제 북송 사건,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월북 몰이 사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에, 선거 공작 사건, 뭐 한두 건이 아니죠. 그 다음에 기획 수사, 그러니까 공작 수사, 기획 수사, 지시한 사건, 이런 것 등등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데, 그 다음에 이제 김정숙 옷값의 어떤 국정원 특활비 유용 의혹, 특활비 유용 의혹, 이런 것들도 다 지금 대통령 기록관으로 넘어가 있죠. 아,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결국은 대통령 기록관을 압수수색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특히 이제 눈길을 끄는 것은, 눈길을 끄는 것은 이번에 이원석 대검 그 저 차장이 지금 검찰총장으로 지명된 지 하루 만에, 하루 만에 이번에 그 압수수색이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뭐, 어, 결국 이런 것들이 이제 이원석 그 총장의, 에, 아직 이제 지명자 신분이지만 이원석 총장의 오케이 사인이 없으면 나오기 어려운 것이죠. 대통령 기록관을 압수수색한다는 것은 문재인을 곧바로 겨냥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이원석의 첫 작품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역시, 어, 이원석이다. 특수통 출신답다. 윤석열 또, 어, 한동훈, 어, 이원석 이 트리오가 보여주는 권력의 어떤 그, 어, 부정 비리 이런 거에 대해서는 끝까지, 끝까지 잡아낸다. 어, 범죄가, 어, 저 찾아내서, 어, 범죄자들을 반드시 처벌한다. 아, 이런 것들이 확고히 있는 그러한 그 저 인물들이죠. 그런 그, 어, 검찰로서의 그 모습을 보여온 인물들인데, 이원석이 그 계보를 이어받고 있는 인물이다, 이런 평가가 있는데, 자, 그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이제 여기서 좀 눈길을 끄는 것은 이번에 자, 이원석 이제 검찰총장 지명자가 됐는데, 원래는 그 네 명이었죠. 아, 네 명이었는데 여기 이두봉 대전 고검장도 눈길을 끕니다. 지금 대, 이 월성원전 사건을 최초로 수사할 때는 대전지검에서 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이 저 대전지검장이 당시 누구냐면 바로 이, 이두봉입니다. 이두봉. 이 사람이 앞장서서 했던 사람인데, 그 이후로 문재인 정권에서 물먹어가지고 박범계에 의해서 인천지검으로 밀려나 있다가 윤석열 총장이 들어서면서 다시 대전고검장으로 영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뭐 이제 대전고검이 직접 한 건 아니지만 이런 부분들도 연관시켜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다. 아주 집요하게 이 문재인의 이런 그 범죄 이 부분에 대해서 앞장서서 파헤쳤던 그런 인물이고, 그로 인해서 잠시 좌천도 당했지만 결국 이제 영전이 돼가지고 그의 어떤 그 밑에 있는 그 대전지검에서 지금 결국은 확 지금 뭐 대전지검도 수사팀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고검장으로는 이두봉이 갔고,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서 과거 그 누굽니까? 박범계 하에서 이 대전지검의 월성원전 수사팀이 다 뿔뿔이 흩어졌었죠. 여기저기 다 갈갈이 찢어졌는데 다시 이 수사팀이 꾸려졌습니다. 대전지검에. 그래가지고 이런 전반적인 상황이 지금 이제 <clears throat> 갖춰진 상황에서 이렇게 압수수색이 들어갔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지금 이제 이원석 총장 체제가 되면서 구정권, 문재인 정권에 대한 어떤 적폐 수사가 본격화될 것이라는 것이 지금 일반적인 예상입니다. 아, 이 사람들이 특수통으로서 그러한 그 특히 권력자들, 권력의 어떤 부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 조금도 망설임 없이 철저하게 칼을 대온 그런 식으로 검찰을, 에, 검찰의 길을 걸어왔던 인물들이고 대통령도 그렇고 하기 때문에 충분히 예상이 됐던 것인데, 아, 불과 지명 하루 만에, 에, 이원석 총장 지명 하루 만에 이런 식으로 대통령 기록관에 대해서 어, 전격적으로 지금 압수수색이 이루어지고 있고, 여기는 이원석의 오케이 사인과 어떤 그 의지, 앞으로 어떤 식으로 검찰권이 행사될 것이다 하는 것을 아주 보여주는 상징적인 오늘 그런 사건이 아닌가 싶어서, 지금 아마 이 문재인을 포함해서 이 저 민주당 세력들은 상당히 좀 벌벌 떨 수밖에 없는 이러한 흐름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그 윤석열 <clears throat> 정부에 대해서 최근에 그 여론조사가 조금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특히 그 문재인 정권의 잘못된 부분, 적폐 부분, 그 위증, 위선 이런 그 가증스러운 부분에 대해서 찾아내서 다 그 저, 어, 법의 처벌에 넘겨라 이렇게 했던 것인데 상당히 시간을 끌었죠. 근데 그 상당히 시간을 끌어오다 보니까 그것을 기다리지 못하고, 어, 적지 않은 사람들이 이제 뭐 등을 돌리고 이렇게 했던 부분이 일부 나타났는데, 거기에 나름대로 다 이유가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워낙 이 문재인 정권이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나가고, 조직도 그렇고 뭡니까?
검사들 그 실무 수사팀도 그런 식으로 뿔뿔이 막 여기저기 갈기갈기 찢어놓는 이런 거 인사를 하다 보니까 그거를 저 바로 잡고, 또 특히 이제 물러나기 직전에 문재인 정권이 검수완박법을 통과시켜가지고 그거를 또 빨리 대처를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한 삼 개월 가까이 이 개월 이상 거기에 시간이 허비될 수밖에 없었던 것인데, 이제 드디어, 드디어 이제 검찰총장이 새로 들어오게 됐고, 검찰총장은 뭐 인사청문회는 갔지만 이것이 뭐 국회의 동의를 요하는 아, 그런 부분들이 아니고, 어, 현재 그 이원석 그 관련해서 무슨 뭐 과거에 어떤 그 수사를 하면서 그 사법부 그 적폐 비리 수사를 하면서 어, 사법부 쪽에, 사법부 쪽에 수사 내용을 일부 뭐 흘려줬다. 아, 이런 것을 일부 방송사들이 이걸 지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내용을 아, 이렇게 지금까지 나타난 걸 보니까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그러한 부분 자체들은 어떤 은밀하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어떤 그 협조 차원에서, 협조 차원에서 행정적인 협조 차원에서 이루어진 것으로 이렇게 지금 거의 가닥이 잡혀가고 있기 때문에 일부 방송이 이원석 차장에 대해서 제기하고 있는 그런 의혹은 글쎄요, 크게 뭐 이것이 파장이 확대되고 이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 결론적으로 하여튼 이원석 총장 체제로 지금 이제 출범이 됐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고, 다른 지금 현재 이 저 후보로 올랐던 다른 인물들에 대해서도 아직까지 움직임이 없습니다. 통상의 이런 그 자기보다 훨씬 기수 아래의 이런 인물이 총장이 되면은 대부분 그 많은 사람들이 옷을 벗고 이러는데, 아직까지는 움직임, <laughs> 움직임이 저 나타나지 않고 있는 것은 저 지금 한 열여덟 명이 된다 그럽니다. 예, 이원석 총장보다 선배 기수가 한 열여덟 명이 된다고 하는데, 자, 그들이 대부분 보면 현재의 그 인사, 새 정부 들어서서 이루어진 자신들의 어떤 그 보직이라니까 인사, 현재의 그, 이 검찰이 당면하고 있는 과제, 아, 이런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고려해서 쉽게 움직이지 않고, 어, 지금 상황을 주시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어, 이런 생각도 좀 됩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